하나, 둘, 셋!
우리는 이곳을 북녘에 계신 조상님들의 유덕을 추모하는 제단으로 조국 통일의 뼈저린 소망을 지닌 우리 실향민의 단장의 슬픔을 달래주는 고향 산천으로 나아가 후손들에게 뿌리를 밝혀주는 정신적인 유산으로 삼고자 우리 모두의 뜻을 모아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저는 14살 때 함경남도 여흥군에서 여흥만에 위치한 여도섬을 통해서 남하하게 됐습니다. 지방 공무원 시험이 있어서 합격을 해서 속초에서 지방 공무원 생활을 시작하게 됐었습니다.
남한의 함경도라고 불리우는 속초는 저에게는 매우 의미 있는 지역일 수밖에 없는 것이, 저희 아버님은 함경남도 단천에서 월남하신 케이스인데 비자발적 월남이라고 당시의 상황을 잘 아시는 분들은 참전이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역사적 배경을 인지할 필요성을 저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아바이마을 특공대!
예, 저는 저희 선친이 평북 용천의 실향민입니다. 일찍 30년 전 돌아가셨습니다. 오늘 여기 선상 위령제에 와서 선친 생각도 나고 선친 추모도 했습니다. 아주 감개무량합니다. 예, 실향민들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세들이 거의 다 돌아가시고 조속한 이산가족 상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지금 너무 안타깝습니다. 저희도 저희 선친 고향을 하루빨리 한번 가보고 싶고 너무도 그립습니다. 친지들이.
저도 실향민이거든요. 실향민의 2세인데 오늘 일영제를 처음 느끼면서 아버지 생각도 많이 났고 우리 여기 실향민에 대한 그 아픔이 너무나 절실히 느껴지는, 빨리 진짜 노래처럼 빨리 통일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오늘 회상에서 많이 느껴봅니다.
더 이런 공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인원 제한이 많이 돼가지고 오늘도 뭐 100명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행사장은 못 갔는데 예, 점점 해마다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물론 내년은 올해보다 더 뭐 부족한 거 보완해서 내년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속초 놀러와서 지나가다가 어떤 소리가 들려서 들렸는데, 제가 살면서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실향민에 대해서 제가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또 그분들의 아픔이 얼마나 컸었는지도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고, 오래도록 지속이 된다면은 이제 전 국민이 실향민의 아픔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갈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저는 여기 속초 청호동에 살고 있는데 매년 이제 속초 실향민 축제가 있을 때마다 찾아왔었거든요. 근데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오게 됐는데 뭔가 그 실향민들에 대한 아픔도 있지만 뭔가 그거를 저희가 역사적으로 한 번 더 둘러볼 수 있는 곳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런 행사들이 더 많이, 실향민 축제가 특히 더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폐막을 한다 그러니까 좀 아쉽네요. 우선 작년에 못했었다가 올해 이제 다시 개최를 하게 됐는데 마음적으로는 너무나 기쁘고 장소적인 부분이라든지 망향탑 이전 뭐 이런 부분들이 같이 거행이 됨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뜻 있는 그런 실향민 문화축제가 됐다 생각합니다.
2021년 실향민문화축제가 오늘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6월 23일부터 오늘까지 5일 동안 많은 준비를 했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실향민 망향탑을 설악산 입구에서 이곳 아바이 마을로 옮겨서 처음 시작하는 실향민 문화축제였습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대면 행사를 대폭 축소하고 비대면 행사를 확대한 하이브리드형 축제로 했습니다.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많은 콘텐츠와 다양한 볼거리를 이곳에서 만들어서 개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속초 실향민문화축제
속초 실향민문화축제
속초 실향민문화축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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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